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직업 분석 전문 유튜버 그리고 비제이 이스터입니다. 자, 이번에 보여드릴 사냥터는 숨겨진 동굴이고요. 어, 여기도 똑같이 삼 분 측정해볼 생각이고요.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뭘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. 야, 열심히 잡아라 얘들아. 그냥 지형 그냥 개나조란데? 지형 그딴 거 필요 없음. 노련한 사냥꾼 켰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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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기 전에 켰어요. 영상 녹화하기 전에 켰어요. 미리. <clears throat> 그냥 바로 원증권 쌉 가능. 아, 근데 몬스터 밑에 좀 흘리긴 했는데 저거는 좀 천천히 이렇게 잡으면은, 천천히 점프하면서 이렇게 잡으면은 마커도 한번 써주고, 마커 한번 써주고, 자, 인피니트 써주고. 몬스터 어딨니? <laughs> 아, 뭐야, 야, 야, 아서야, 지금 네가 나올 타이밍 아닌데. 보셨나요? 저의 십 연속 빼기. <laughs> 이게 십 연속 빼기지 진짜. 근데 마리수가 많이 나올까? 여기가? 여기 개체수가 얼마나 돼요? 한번 젠 될 때마다? 나 여기를 딱히 마리수를 보고 사냥한 적이 없는데.
별로 안 돼요. 뭐 보면 알겠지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삼 분 사냥했고요. 육백사십. 어? 뭐야? 야, 동화랑 똑같네? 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어요? 마, 일 점 이팔? <laughs> 아, 일단은 숨겨진 동굴까지 보여드렸습니다. 유바.